안녕하십니까, 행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반투명 박스 만들기 더하기 반투명 박스 안에 정확히 센터에 글자를 집어넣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무척 간단하기 때문에 방법만 알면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우선 사진에다가 넣을 계획이거든요. 이렇게 네모를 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어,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. 여기 이 레이어에 반투명 박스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단축키 M 요겁니다. 어, 선택 영역 만드는 건데 어, 네모 상태로 그냥 반투명 박스를 만들 만한 크기로 이렇게 선택 영역을 만들어 줍니다. 그 다음에 어, 이제 색깔, 박스 색깔을 정해 줄 건데 어, 밑에 색을 바꿔주시는 게 편합니다. 밑에 지금 검은색 돼 있는데 뭐 이런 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컨트롤 delete 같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색이 찹니다. 아니면 그냥 여기서 요거 해서 이렇게 아이고 칠해 주셔도 돼요. 근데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 색이 칠해지는, 요 위에 색이 칠해지는 거고, 어, 컨트롤 delete 하면 이 밑에 색이 차거든요. 그래서 이 앞뒤를 바꾸고 싶으면 요거 누르셔도 되고, 단축키는 X, X 누르시면 이렇게 바뀝니다. 자, 그래서 아이고 이 색칠이 돼버렸네. 자, 컨트롤 Z에서 돌아가 가지고 어, 요 색을 칠해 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컨트롤 D 눌러서 이 선택 영역을 없애줍니다. 자, 이번에는 반투명하게 할 차례인데 어, 여기 opacity라고 있죠. 투명도를 말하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조절해주면 반투명이 됩니다. 그냥 이게 끝이에요. 자, 단축키로 하려면은 어, 지금 그 이 레이어 골라져 있는 상태에서 어, 키보드 위쪽에 보면 숫자 일부터 영까지 가로로 쭉 돼 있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거기서 숫자를 눌러주시면 돼요. 오를 누르면 opacity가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. 자, 눌러볼게요. 오, 타! 오십 퍼센트 됐죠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거 하실 때는 주의하실 점이, 만약에 이렇게 브러쉬 상태다 이럴 때는 오 누르면 요 브러쉬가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. 자, 백 퍼센트로 다시 바꿔주고, 마찬가지로 지우개 상태, 지우개 상태에서도 오 누르면 이게 지우개 투명도가 오십 퍼센트가 돼버려요. 그리고 또, 또 한 개 더 있는데 요거 색 붙는 거, 색 붙는 것도 어, 지금 오십 퍼센트 돼 있는데 오 누르면 요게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. 요게 안 바뀌고, 그러니까 어, 그냥 뭐 이런 거 골라져 있는 상태에서 막 삼 누르면 삼십 퍼센트, 칠 누르면 칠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그냥 여기서 바꾸는 게 마음 편하긴 해요. 자, 이번에는 박스 안에 글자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확대를 좀 해서 볼게요. 요 돋보기 눌러 가지고 이렇게 하면 확대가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검정색 글씨로 해보겠습니다. 요거 눌러서 검정색 골라주셔도 되는데 그 단축키 D 누르면은 이렇게 검정색 흰색으로 돌아갑니다. 무슨 색이 골라져 있어도, 뭐 아무 색이 골라져 있더라도 D 누르면 무조건 검정색 흰색으로 돌아가거든요. 그래서 검정색을 해주신 다음에 요거 눌러주시고 요 가운데 정렬로 쓰겠습니다. 가운데 정렬해서, 아이고 글씨가 너무 크다. 자, 요렇게, 자, 요렇게 해서 숫자 옆에 엔터 쳐줍니다. 지금 글씨가 너무 작기 때문에 컨트롤 T 누르고 어, Shift 눌러가지고 이렇게 키워주시면 이렇게 자기 비율대로 그대로 커집니다. 그리고 엔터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요 반투명 박스 가운데 정중앙으로 이 글자를 보내고 싶은데 어, 우선 무브 툴을 골라줍니다. 무브 툴을 골라줘서 이렇게 했는데, 이렇게 하는데 어, 잘 안 돼요. 이게 맞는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어요. 센터가. 어, 어쨌거나 정확하게 보내기 위해서 어, 이 네모를 선택 영역으로 일단 만들어 주겠습니다. 선택 영역 만드는 방법은 컨트롤 누르고 요 레이어에서 요 앞에 그림 부분 있죠. 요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선택 영역이 돼요. 이 레이어에 있는 부분이 선택 영역이 되는 거거든요. 그 상태에서 지금 레이어는 요 글자 레이어 골라져 있습니다. 그리고 툴은 무브 툴 골라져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정렬하는 게 있어요. 요게 이제 세로 맞추는 거고 요게 가로 맞추는 거거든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헙 하면 이제 세로가 맞춰졌고, 요것도 합, 어, 어, 가로는 원래 딱 맞았나 봐요. 움직임이 없습니다. 그러면 어, 자, 딴 데로 보내서 다시 해보겠습니다. 완전히 뭐 이런 데로 보냈다가, 자, 여기 컨트롤 누르고 여기 그림 있는 부분 클릭하면 이렇게 선택 영역이 되는데, 여기서 무브 툴입니다. 무브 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정확하게 센터 안으로 들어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반투명 박스 만들고 그 안에 글자 집어넣기, 정확히 센터에 집어넣기 한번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